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60세 이후 많은 남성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는 해산물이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이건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지난 10년 동안 저는 중년 이후의 남성들에게서 혈액순환 문제의 급증을 목격해왔습니다.
더 나쁜 건 이로 인해 부부간의 유대감과 친밀한 능력까지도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중 상당수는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지난 10년 동안 저는 중년 이후의 남성들에게서 혈액순환 문제의 혈액순환 문제의 급증을 목격해왔습니다.
지난 10년 남성들에게서 급증을 목격해왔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식탁 위에 올라오는 음식에서 비롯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강재훈 박사입니다. 30년 넘게 수많은 60대, 70대 이상의 남성들에게 약물이나 주사 없이도 건강과 활력, 그리고 부부 친밀감까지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오늘 저는 60세 이상 남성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무시되거나 간과되는 한 가지 해산물. 바로 이것이 혈류를 회복시키고 동맥을 정화하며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친밀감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이 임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새우, 게맛살, 가리비 같은 해산물을 건강식으로 착각하고 먹고 있지만 이들이 오히려 혈관과 성적 욕구를 지지하는 시스템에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혈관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최악의 해산물 세 가지를 먼저 소개한 후 질산 산화물 생성을 촉진하고 혈관 내벽을 회복시키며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도록 도와주는 한 가지 강력한 해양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채널은 60세 이상 남성들이 다시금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내용이 공감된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반대로 듣고 싶은 다른 주제가 있다면 숫자 0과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남성들이 병원에서도 듣지 못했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60세 이후 급격히 활력과 성능, 그리고 혈액순환이 저하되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조용히 진행되는 동맥의 붕괴 현상이 원인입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해결하지 않으면 어떤 영양제나 약물도 효과를 낼 수 없습니다. 먼저 혈류에 어떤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문제가 생각보다 훨씬 더 흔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60세 이후에 혈액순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67세의 박성호 씨를 처음 만났을 때의 표정을 잊지 못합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여전히 활발하게 생활하며 정신적으로도 매우 또렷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진료실에 들어온 그의 얼굴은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요즘 더 건강하게 먹고 매일 걷고 있는데도 몸이 축 처집니다. 그리고 부부 생활도 예전 같지가 않아요. 이런 고민은 제가 너무나 자주 듣는 이야기이지만 누구도 쉽게 입 밖에 내지 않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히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나이 때문만도 아닙니다. 본질적인 문제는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60세를 넘기면 심장과 뇌, 그리고 부부관계의 중요한 신체 부위까지 혈액을 전달하는 동맥이 점점 좁아지고 뻣뻣해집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질산산화물이라는 분자가 최대 75%까지 감소하게 됩니다. 질산산화물은 혈관을 확장하고 원활한 혈류를 돕는 물질입니다. 그 양이 줄어들면 산소와 영양소가 필요한 곳에 제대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손발이 쉽게 차가워지거나 아무리 커피를 마셔도 풀리지 않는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간 몸이 원하는 반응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의지의 문제도 남성성의 결핍도 아닙니다. 우리의 몸이 자연스럽게 겪는 생물학적 변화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도 있습니다. 원인을 제대로 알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관은 회복할 수 있고 질산 산화물 수치도 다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친밀감을 되찾는 일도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다만 먼저 무엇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많은 남성에게 있어 문제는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고 있는 해산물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중년 이후 남성의 혈류를 조용히 손상시키는 대표적인 해산물 세 가지에 대해 살펴보고 그것들을 식단에서 줄이는 것이 어떻게 건강 회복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남성 건강과 식습관의 관계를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음식이 혈액순환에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습니다. 대부분의 해산물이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며 미네랄이 많다고 알려져 있어 저 역시 해산물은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중장년층이 자주 먹는 일부 해산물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74세의 김상우 씨는 배우자를 먼저 보내고 얼마 전 새로운 연애를 시작한 분이었습니다. 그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담배도 끊고 당도 조심하고 식단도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새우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일주일에 3번은 꼭 먹습니다. 하지만 그의 혈액검사 결과를 살펴보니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았고 혈압도 서서히 올라가고 있었으며 혈관 내피 기능 저하의 초기 신호가 관찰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식단을 다시 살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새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새우는 많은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해산물입니다.
저지방 고단백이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새우가 매우 높은 식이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약 85개 소량만 먹어도 약 180mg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넘는 수치입니다. 젊고 간 기능이 좋은 사람에겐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60세가 넘은 남성에게는 콜레스테롤 대사가 느려지고 혈관 탄성이 약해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조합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과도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 동맥을 굳게 만들고 심장과 뇌, 그리고 친밀한 순간에 중요한 부위까지 혈류를 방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만 문제가 아닙니다. 새우에는 트로포마이오신이라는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단백질은 나이가 들수록 소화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60대, 70대 남성들 중 갑자기 갑각류 알레르기를 겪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면역계가 나이가 들면서 더 민감해지고 트로포마이오신은 장내 염증이나 전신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중에 판매되는 새우의 대부분은 해외 양식장에서 생산된 것으로 옥시테트라사이클린 같은 항생제가 사용되며 이는 국내에서는 금지된 성분입니다. 이러한 항생제 잔류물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무너뜨리고 염증 수치를 높이며 장기적으로는 남성 호르몬 분비까지 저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맛살, 즉 어묵 형태의 가공 해산물입니다. 겉모습은 게와 비슷하고 냄새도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설탕 전분, 나트륨 인공 향미료가 섞인 고도로 가공된 생선 반죽입니다. 한 번만 섭취해도 700mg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갑니다. 이미 신장이 약해지기 시작한 분들에게는 매우 부담스러운 수치입니다. 고혈압이 있거나 초기 고혈압 상태인 분들에게는 혈압 상승, 수분 저류, 심한 피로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2020년 한 연구에 따르면 게맛살은 흰빵과 비슷한 속도로 혈당을 급상승시킵니다. 중년 이후 많은 남성들이 당뇨 전 단계이거나 인슐린 저항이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식품은 혈당의 급격한 변화, 복부 비만 대사 기능 저하를 유발해 결국 혈액순환 문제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해산물은 관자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부드러운 해산물이지만 겉보기와는 다르게 위험 요소를 품고 있습니다. 관자처럼 해수를 걸러서 먹는 갑각류는 바다의 중금속, 특히 카드뮴을 농축합니다. 카드뮴은 신장을 손상시키는 독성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체내에 들어오면 쉽게 배출되지 않고 신장에 축적되어 혈액 여과 기능과 혈압 조절 능력을 저하시키며 미네랄 균형을 깨뜨립니다. 신장 기능이 경계선 수준인 고령 남성에게는 이런 노출이 아무런 자각 없이 신장 질환의 단계로 넘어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관자는 오메가3 지방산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와 심장 건강을 위해 관자를 먹지만 100저당 EPA와 DHA가 합쳐도 30mg로도 되지 않아 정어리나 굴 같은 해산물에 비하면 극히 낮은 수치입니다. 요약하자면 모든 해산물이 다 같은 건 아닙니다. 특히 60세 이상 남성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새우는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게맛살은 혈당을 올리고 염분 과잉으로 신장에 부담을 주며, 관자는 중금속을 쌓이게 하면서 오히려 필요한 항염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혹시 이 음식들이 그동안 식단의 일부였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식품을 식단에서 빼는 것만으로도 몸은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혈관은 다시 유연해지고 에너지는 살아나며 피부는 맑아지고 자신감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진짜 희망적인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잊고 지내는 해산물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동안 과소평가되어 왔지만 임상 연구에서는 이 식품이 질산 산화물 생성을 도와 혈관 내벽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식품은 단순히 심장과 혈류에 좋은 것을 넘어 다시금 친밀감을 되찾고 신체 이상의 깊은 회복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연구 결과를 접했을 때 솔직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해양식물이었던 해조류가 혈액순환 관절 건강, 그리고 부부 친밀감 회복에 있어 전문 약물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은 의외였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는 분명했습니다. 혈류 문제와 에너지 저하, 그리고 활력 부족을 겪는 중장년 남성 환자들에게 이 식품을 권했을 때 그 반응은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 식품은 바로 다시마나 미역처럼 바다에서 자라는 해양이끼, 흔히 아이리시 모스라고 불리는 해조류입니다. 외관상 화려하지도 않고 특별한 맛도 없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영양 밀도가 높은 해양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남성의 몸 안에서 해조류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해조류에는 90종 이상의 미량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생리 기능의 핵심 요소입니다. 갑상선 기능을 돕는 요오드, 혈압을 조절하는 마그네슘과 칼륨, 에너지 생성을 위한 철분, 그리고 혈액순환 회복에 가장 중요한 콜라겐 전구체까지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조류가 특히 뛰어난 점은 질산 산화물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질산 산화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원활한 흐름을 유도하는 물질로 건강한 남성 기능 유지에 핵심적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물질은 빠르게 줄어들고 그 결과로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관절이 뻣뻣해지고 친밀한 순간의 반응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해조류는 단순한 미네랄 공급 외에도 혈관 내벽인 내피에 생긴 염증을 진정시키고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내피는 혈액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는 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부위가 손상되면 혈류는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해조류에는 이 내피를 진정시키는 수용성 섬유소와 항산화 성분, 그리고 프로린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회복을 도와줍니다. 70세의 이영철 씨는 수년 동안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왔습니다. 엘라레우지닌 보충제, 남성 호르몬, 주사 전문 약까지 써보았지만 모두 일시적인 효과에 그쳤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는 식단에서 혈류에 해로운 음식을 제거하고 아침 식사 전 해조류 젤을 한 스푼씩 추가했습니다. 단 2주 만에 그의 에너지가 회복되고 소화가 개선되었으며 자신감도 함께 돌아왔습니다. 저는 해조류가 마법 같은 식품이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해주는 일은 분명합니다. 장, 심장, 갑상선, 그리고 혈관 등 우리 몸의 핵심 시스템을 동시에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 조화는 건강 전반에 물결처럼 퍼지며 영향을 줍니다. 해조류는 뮤실리지라는 젤状섬유소도 풍부한데 이는 장점막을 감싸고 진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장내 염증은 흔하지만 간과되기 쉬운 문제입니다. 염증이 심하면 영양소 흡수가 떨어지고 에너지가 줄어들며 심지어 호르몬 균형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해조류는 장 점막을 회복시키고 좋은 균을 늘려줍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먹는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자연스럽게 잡아줘 약물 없이도 혈압을 부드럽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선 기름이나 보충제처럼 속이 불편해지거나 트림이 나는 일도 없습니다. 식물성 식품이기 때문에 속이 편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국이나 스무디차에 넣어도 좋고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어도 괜찮습니다. 준비 방법도 간단합니다. 건조된 해조류를 깨끗한 물에 하룻밤 불린 후 부드럽게 갈아 젤 형태로 만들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끓이면 일부 활성 성분이 약해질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드지 말고 그대로 드시기를 권합니다. 제가 해조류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혈류만을 위한 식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소화관절의 유연성, 피부 건강, 기분과 집중력까지도 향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가 잘 돌고 영양이 온몸에 퍼질 때 삶의 질 전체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거울 속의 자신을 다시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것이야말로 안에서부터 회복되는 진정한 변화입니다. 60대, 70대 남성들이 처음으로 노화에 끌려가지 않고 스스로 이끌어가는 삶을 경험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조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또 하나의 해양식품이 중년 남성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 식품은 희귀한 오메가3 미네랄, 그리고 관절 회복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풍부하며 통증과 유연성 지구력 개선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식품은 특정 지역에서만 자라는 갑각류이지만 이제야 진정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저는 72세의 전직 엔지니어였던 김정우 씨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4명의 손주를 둔 자랑스러운 할아버지였던 그는 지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기적을 바라는 건 아닙니다. 그저 다시 나답게 살고 싶어요. 아침에 기운 있게 일어나고 싶고 아내와 함께 살아있다는 느낌을 느끼고 싶습니다. 남자로서 다시 살아있다는 감정을 느끼고 싶어요. 그 순간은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매일처럼 듣기 때문입니다. 사실 김정우 씨의 몸은 망가진 것이 아니라 필요한 영양과 돌봄이 부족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의 식단에서 새우관자, 게맛살처럼 혈류를 방해하는 해산물을 제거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이 조용히 요청하고 있었던 것들을 더했습니다. 해조류, 초록이 봉합 굴, 깨끗한 수분 섭취, 그리고 무리 없는 움직임. 특별하거나 극단적인 방법은 없었습니다. 그저 몸에 맞는 연료를 다시 공급했을 뿐이었습니다. 몇 주 지나지 않아 그의 혈압은 내려갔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습니다. 다시 웃으며 병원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예전에 내가 돌아왔어요. 물론 20대는 아니지만 다시 살아있다는 기분이 듭니다. 우리가 찾는 것은 젊음 자체가 아닙니다. 기능의 회복입니다. 몸에게 다시 회복할 기회를 주는 것. 식사 하나, 선택 하나, 작은 변화 하나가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일주일간의 혈류 회복 식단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그 내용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단지 시청해주셔서가 아니라 자신의 건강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해산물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활력을 조용히 빼앗아가는 습관들을 알아차리고 그것들을 다시 회복으로 이끄는 선택으로 바꾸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60세 이후 혈액순환이 급격히 나빠지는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문제는 흔하지만 대부분 이야기하지 않는 주제이며 자연스러운 노화로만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어서 많은 분들이 무해하다고 믿는 새우게맛살 관자가 실제로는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장내 염증을 유발하며 혈류를 막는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해조류라는 강력한 해양식품이 질산 산화물 생성을 돕고 혈관을 회복시키며 소화를 진정시키고 잃어버렸다고 느끼던 생기를 되살려줄 수 있다는 사실을 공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변화들이 어떻게 한 남성의 삶을 다시 균형으로 이끌었는지를 직접적인 사례로 확인했습니다. 이 여정은 빠른 해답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몸에 부족했던 것들, 영양소, 산소, 움직임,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다시 채워주는 길입니다. 오늘 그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몸은 분명 반응할 것입니다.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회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저 시작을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필요한 친구나 가족에게 공유해주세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하나하나 모두 읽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60세 이상 남성들을 위한 정직하고 과학적인 건강 정보를 전하고 싶다면 작은 후원도 언제나 큰 도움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